아, 오늘은 철마 멘탈 충전소에 와 있는데 정말 바람이 이제 완연한 가을입니다. 어, 가을 바람이 너무 시원하네요. 철마 멘탈 충전소에 오늘 어, 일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일의 모습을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놈은 오늘 점심때 고등어를 여기에 숯불에가 구워 먹은 흔적입니다. 여기 불을 피워서 고등어를 구워 먹었던 흔적이 보이죠. 그리고 이 댑싸리가 여기 세 개가 붙어 있었는데 단풍 댑싸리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줄을 맞추어서 어, 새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포도나무인데 원래는 뭐 열리진 않았지만 내년에 쭉 타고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어, 줄을 해줬고, 어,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이거는 나무들을 자세히 한번 보실래요? 요 나무, 그 다음에 요 나무, 군데군데 여기 나무들인데 이게 뭐냐면 뽕나무예요. 뽕나무가 이렇게 군데군데 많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뽕나무를 여기서 어, 좀 길러 가지고 나중에 옮겨 심기 위해서 이렇게 관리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보면 이게 전부 다 민들레요. 민들레. 여기 민들레가 워낙 많아 가지고 뽑다 뽑다 지쳐 가지고 이제 민들레를 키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 전체를 민들레 밭으로 새로 만들었어요. 어, 민들레하고 이제 싸움을 하는 게 아니고 민들레하고 사랑을 하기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여기에는 어, 모종을 어, 사와 가지고 배추를 심었어요. 배추를 어, 배추가 지금요 뿌리가 오늘 아침에 내, 심었으니까 뭐 금방 내리진 않겠지만 아주 싱싱하죠. 그 다음에 여기를 보면 어, 배롱나무, 배롱나무를 꺾꽂이 해놨어요. 한 반은 죽고 반은 저 자세히 보면 잎이 살아있죠. 예, 배롱나무를 지금 꺾꽂이 해놓은 거고, 여기는 상추를 심었는데 이제 예, 한번 보시면 벌써 이만큼 올라왔어요. 음, 상추가 다네, 달아.
상추가 봄에 올라오는 상추보다 더 맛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새로 어, 씨앗을 뿌려 가지고 음, 열무하고 상추 이렇게 올라올 수 있도록 해놨고, 여기도 보면 열무 상추를 뿌려놨는데 듬성듬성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어, 부추, 저 안쪽에 있는 부추를 옮겨 가지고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작업을 했고, 어, 이건 잔파입니다. 잔파가 어우, 무럭무럭 잘 자랐어요. 잔파도 얘가 음 달아 달아. 음. 여기는 이제 배추입니다. 김장 배추를 이렇게 쭉 심었어요. 이쪽에도 어, 배추를 쭉 심었습니다. 심다 보니까 좀 모자라 가지고 다 못 심었고, 어, 여기도 이거, 이거 좀 쌈 싸 먹는 거죠. 이름은 뭐 모르겠는데 이것도 이렇게 어, 심었고, 어, 어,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어, 철마 멘탈 충전소에서 밭 정리하고 새로 심는 거 작업을 했고, 내일은 여기 있는 민들레를 좀 이렇게 캐가지고 일광 멘탈 충전소로 옮기고, 그 다음에 일광 멘탈 충전소에도 밭을 좀 가꾸어 가지고 배추하고, 내일 그 배롱나무하고 또 나무를 내린 게 있어요. 어, 나무를 내일 어, 일광 멘탈 충전소에 가서 작업을 할 겁니다. 오늘은 철마 멘탈 충전소에서 어, 시간을 보냈습니다.